안녕하세요. 제가 친구들이랑 거래한 게 왔는데요. 지금 제가 애들한테 사인 요청을 했는데 지금 오늘 다이브로그를 찍을 줄 모르고 아니 오늘 올 줄 알았으면은 내가 사인 요청을 안 했지. 그래서 뭐 사진 많으니까 블러랑 그런 걸로 다 가릴게요. 일단 이거는 다 보이시죠? 파존 유진이고요. 제가 파존 유진이를 예전에 거래를 했던 거여가지고 이거 먼저 뜯을게요. 예전에 제가 파존 덤은 제가 <clears throat> 취향껏 달라고 했는데 조금만 줬어. 어? 원영이만 넣어줬어. 최애를 다 맞춰서 주네. 다음 대망의 유진이. 잠깐만요. 보이시죠? 여기 더러운 거. 아니야! 이 친구 참 너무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택배를 뜯어볼게요. 아니, 택배래. 다이소 택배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뜯기냐? 이거는 제가 가을이 포카드를 거래했던 것 같아요. 짜자잔. 뭐냐? 또 최초를 맞춰서 주네? 얘들아, 스티커 좀 넣어주면 안 되냐? 너 스티커 필요한데. 하자가 없어야 돼. 이것도 은근 시세 높은 포카랑 거래를 한 거여서 렌티큘러부터 볼게요. 가을이 러브드. 응? 하자는 둘 다 없습니다. 그 다음 이게 은근 무거운데 이거 무슨 뭐 어떤 포카인지 모르겠어요. 와, 진짜 포장을 성의 없이 했네요. 아, 물론 제가 꺼내야 이렇게 된 거지만. 제가 또 캐전을 파는 걸 알고 이거 샀고, <gasps> 이거 샀대. 아니다. <clears throat> 아, 유진이가 최애였던 친구한테 이거를 교환한 거고, 이것도 제가 가지고 있었는데 교환을 해서 없어져서 이것도 다시 교환을 받았어요. 더피를 제일 포장을 잘했는데 다들 다이소 인덱스를 많이 쓰네. 저는 알리 인덱스인데 다이소에서 파는 것만 쓰거든요. 이거 쓸 때도 있는데 아니, 저장 공간이 가득 찼다고 갑자기 꺼져버렸네. 그래서 제가 사진 좀 지우고 왔습니다. 이 렌티큘러 이서부터. 그 다음 덤은 진짜 많이 줬는데? 어? 나 이것도 거래했어? 아니, 제가 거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거래한 게 기억도 안 나거든요. 저것도 이거는 거래한 게 기억이 나는데 왜 이거는 기억이 안 날까? 아, 내가 추가로 그거를 했구나. 완전 가지고 싶었던 가을이 포카랑 레이 포카. 전부터 볼게요. 나 지금 교회 가야 되는데 빨리 찍고 가야 되겠다. 비공옷. 근데 이건 뭐지? 아, 얘가 시그 사고 설마 그거 엽서 잘라서 나한테 얘가 포카를 만들어준 거야? 어쨌든 얼빡처럼 되어 있으니까 좋고요. 투컷이랑 찌라시를 줬네요. 제가 요즘 스티커 모으는 재미 빠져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좋습니다. 그럼 제가 그냥 말없이 빨리 깔게요. 지켜놔져 있어. 그럼 오늘 끝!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거래한 거 포카 두 개가 왔어요. 이거는 여기 보이시죠? 리즈 포카 4장 거래한 거고 <clears throat> 이거는 4장 거래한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어떤 거를 거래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얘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얘부터 뜯을게요. 역시나 뜯을 때마다 쾌감이야. 후! 덤 진짜 많이 넣어줬는데? 짠. 이게 본품이랑 덤, 그리고 어? 아, 설마 이거 다 덤이야? 와, 레전드다. 덤을 이렇게 많이 줄 줄 몰랐는데? 일단 이거 포카는 나중에 뜯고 이 덤부터 뜯어볼게요. 누가 이렇게 줄 줄 알았겠어.
아, 나 프레임, 프레임 나 많은데, 참. 나 프레임 많은데. 프레임 3개나 넣어줬네? 아니, 3개 아니잖아. 4개잖아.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넣어줘? 6개나 넣어줬네? 뭔 생각으로 이렇게 많이 넣어줬지? 아미보 뭔데? 아니, 또 캐드한 덤을 받게 될 줄은 몰랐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친구 다이소 많이 가는 거 티가 나네. 프리쿠라. 와, 다 예쁘다. 진짜 너무 좋네요. 그 다음 또 덤을 2세트나 넣어주네. 이 친구는 탈덕도 안 했는데 뭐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 걸까요? 진짜. 이 친구는 덕질 엄청 잘해서 맨날 거래할 때마다 덤 안 넣어주던데? <gasps> 파전 7차랑 8차를 줬어요. 와. <laughs> 하드보드지처럼 이렇게 텀블러도 2개를 넣어줬네. 오, 너무 써. 아니, 또 저장 공간이 없다고 꺼져버렸네. 어쨌든 도무송 디자인 잘 못 보여드려서. 아, 이거 가짜네. 포토매틱 이런 거 다 있는 건데 왜 굳이 넣어주지? 얘 심지어 제 집까지 와서 바인더랑 이거 통대 다 구경하고 간 애거든요. 그래서 저 이거 가지고 있는 거 다 알 텐데 왜 굳이 왜 줄까? 아, 이거 정리를 저번처럼 좀 해놓자. 자, 그 다음 본품. 본품에는 도무송 안 붙여줘서 너무 좋다. <gasps> 아, 미쳤어. 어떡해. 하나, 둘, 셋, 얍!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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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clears throat> 친구들이랑 거래한 게 왔어요. 이번에는 제가 시그 포카를 거래했는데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아침을 안 먹었어요. 포카는 일단 나중에 보고 덤부터 까볼게요.
너무 이쁜데, 진짜로? 근데 이것도 영상에서 나왔던 비건 것들. 도무송 이거 초코비 원형에도 있는 건데. 마지막 포카. 포카는 앞에 보이는 유진이, 이 유진이랑 또 시그 포카들을 샀었는데 <gasps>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너무 예뻐. 살짝 찍힌 모자가 있는데 이 정도면 뭐 이해해줄 수 있죠. 응? 어쨌든 끝. 안녕하세요. 와, 진짜 오랜만이다. 그냥 찍는 게 오랜만이에요. 저번 클립을 찍은 지 한 2주가 된 것 같고요. 이제 또 포카 포장을 해보겠습니다. 응? 내가 왜 이게 소리 안 꺼냈지? 시그 포카들을 거래했습니다. 이거랑 제가 마인 포카들이랑 거래를 한 건데 제가 새로운 인덱스를 샀어요. 짜자잔. 빨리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뿅! <clears throat> 덤까지 넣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거래. 그래도 뭐 덤은 있으면 좋으니까 이 비즈랑 <laughs> 곱등이 동성 넣어줄게요. 잠깐만 쓰고 올게. 진짜 사람 모인다. 보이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